광고라던가 뭐 이런 거를 보시면은 그런 문구가 되게 많아요. 최대 환급액을 보장해주겠다 이런 게 되게 많은데 그런 데는 가지 마세요. 다 사기꾼입니다. 세금은 내가 낼 만큼 내야 돼요. 이번 편은 5월 달에 하는 종합소득세 이론적인 거를 말하는 건 절대 아니고요. 만약에 내가 안내문을 받았다, 아니면은 내가 작년에 소득이 있었는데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신고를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을 좀 끝까지 봐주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 안내문을 딱 받았어요. 그 안에 맨 먼저 보셔야 될 것, 첫 번째 유형이 적혀 있습니다. 우리나라 제도상으로는 S 유형부터 해가지고 뭐 A, B, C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유형들이 이렇게 쭉 있는데요. 그 유형에 따라서 이제 신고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제가 한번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첫 번째 S 유형 같은 경우 무조건 세무사를 끼셔야 됩니다. S 유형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성실사업자라고 해가지고 지금 같이 일하는 세무사분들이 이미 다 있으실 거예요. 무조건 세무사분들 통해서 신고를 하셔야 되고요. 성실 확인 신고서라는 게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무조건 이거는 필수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A, B, C 유형까지는 이것도 무조건 세무사한테 맡기셔야 돼요. A, B, C 유형 분들까지는 기장을 맡기시는 분들이 아마 대다수이실 거예요. 근데 만약에 내가 지금 기장을 안 맡기고 있다 라고 하면 당장 이거는 종합소득세 신고의 문제가 아니고 기장부터 맡기셔야 돼요. 그래야지 세금도 많이 줄일 수 있고 1년간의 그런 세금 관리도 체계적으로 받으셔야 되기 때문에 무조건 세무사 사무실로 이제 달려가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게 D랑 E 유형이에요. 개인적으로는 D 유형 같은 경우에는 가급적이면은 세무사로 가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E 유형 같은 경우에는 안내문을 한번 보고 판단을 한번 좀 내려봐야 될 필요가 있다. 지금 우리나라 홈택스가 되게 나름 잘 되어 있어요. F, G, H 유형 같은 경우는 혼자서도 많이 하시는 분들도 많으시고요. 인터넷에서 조금만 찾아봐도 이제 어떻게 신고를 해야 하는지가 다 나와 있기 때문에 그냥 그렇게 하시는 게 가장 싸게 신고를 하실 수 있는 방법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중요한 거는 D 유형, E 유형이 중요한데, D 유형이나 E 유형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간편장부 사업자라고 해서 장부를 해도 되고 복식부기라는 거를 해도 되고 추계신고라는 거를 해도 되고, 이제 여기서 복식부기라는 거는 세무사 사무실을 통해서 많이 하는 거고요. 간편장부도 사실 세무사 사무실을 통해서 많이 하기는 하는데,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가장 궁금한 거는 어느 정도까지 경비를 넣어야 되는가가 사실 되게 궁금하실 거예요. 이제 만약에 추계로 신고를 한다. 근데 추계라는 게 뭐냐면은 이제 어느 한 업종에 대해서 이 신고를 한 연수가 이제 어느 정도 좀 되니까 국세청도 그런 데이터라는 게 있어요. 이 업종 같은 경우에는 돈을 벌기 위해서 얼마만큼의 경비를 썼구나라는 데이터가 좀 축적이 되어 있고, 그것도 안내문에 보시면 아마 퍼센트지로 해가지고 나와 있을 거예요. 기준 경비율이니 단순 경비율이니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나와 있을 텐데, 그 퍼센트를 보시고 내가 만약에 돈을 벌기 위해서 쓴 비율이 이것보다는 많다 싶으시면은 그때는 장부로 신고를 하셔야 됩니다. 이때는 거의 그냥 세무사에 맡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런 경비율로 신고를 하는 추계 신고를 하실 때는 홈택스로 하셔도 무방한데, 확실한 거는 장부로 신고를 할 때보다는 세금이 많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게 좀 있습니다. 그럼 이런 생각을 하실 수가 있어요. 세무사 사무실에 맡기는데 돈이 들잖아요. 어차피 내가 5월 달에 내는 세금은 수수료 플러스 세금이라고 치면 내가 그냥 셀프로 홈택스로 신고를 할 때보다 좀 더 비싸면은 아무 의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몇 년간의 데이터를 쭉 보니까 셀프로 신고를 하시는 것보다 세무사 사무실에 통해서 수수료를 내고라도 신고를 하시는 게 결론적으로 총 합쳐보면은 더 싼 경우가 많습니다. 사실 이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안전성이라는 거예요. 간편장부라는 거를 혼자서 하셔도 돼요. 셀프로 그냥 홈택스 가서 신고를 하셔도 되는데, 이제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나중에 문제가 될 만한 여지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어느 정도의 안정성이나 데이터가 확보가 되어 있는 세무사 사무실에 가셔서 의뢰를 맡기시는 게 결론적으로는 괜찮다라고 제가 감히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이제 두 번째로는 제가 이전 동영상에서도 말씀을 한번 드렸다시피 만약에 맡겼다라고 하시면은 꼭 신고서 원본이나 사본을 달라고 해주세요. 그래서 내 신고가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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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있구나 라는 거를 이제 보셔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한번 좀 1차로 검증을 하셔야 되고, 두 번째는 밑에 있는 세무 대리인의 어떤 이름이 써져 있는지를 한번 꼭 보셔야 됩니다. 내가 맡긴 세무사의 이름이 적혀 있는지, 아니면은 이게 공란으로 되어 있는 경우도 지금 굉장히 많거든요. 공란으로 되어 있으면 이거에 대한 모든 책임은 다 나한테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내가 수수료를 주고 돈을 맡기는 만큼 누구의 이름이 써져 있는지는 꼭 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안내문에 보면은 내가 작년에 벌어들인 소득이 얼마고 어디서 벌어들었고 이런 내용이 좀 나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사업자를 내고 1월부터 12월까지 한 군데서만 일을 했다. 그러면 소득이 그것밖에 없겠지만 프리랜서 분들이라던가 아니면은 뭐 어느 한 직장에 속해 있으신데 이거를 4대 보험에 가입되지 않고 3.3%로 받으시는 분들도 생각보다 많으시거든요. 그럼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받은 돈과 신고된 금액이 맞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셔야 됩니다. 이게 다 맞다 라고 하면 그때 이제 신고 절차에 들어가시면 돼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좀 말씀을 드릴게, 5월 프리랜서 분들한테 여쭤보면은 5월은 환급받는 달이라고 많이 말씀을 하세요. 물론 환급이 많이 나옵니다. 많이 나오는 게 또 사실이고요. 근데 무조건 내가 환급만을 바라고 이 신고에 들어가면 안 된다 라는 그런 거는 좀 먼저 좀 말씀을 한번 좀 드리고 싶어요. 지금 광고라던가 뭐 이런 거를 보시면은 그런 문구가 되게 많아요. 최대 환급액을 보장해 주겠다 이런 게 되게 많은데 그런 데는 가지 마세요. 다 사기꾼입니다. 세금은 내가 낼 만큼 내야 돼요.
그래야지 무탈하게 계속 사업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내가 낼 범위를 벗어나서 환급을 많이 해준다? 그럼 그거는 위험성이 많이 쌓이는 겁니다. 근데 또 그런 데가 수수료를 많이 요구를 해요. 그러니까 어쨌든 피해는 다 납세자들이 보는 겁니다. 이거는 꼭 고려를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사실 5월이 제가 기장이라는 걸 제일 많이 계약을 하는 달이거든요. 근데 왜 그러냐면은 프리랜서 분들이나 아니면은 사업자분들 중에서 내가 기장을 해야 될 때가 아니라고 생각을 하셨던 분들이 실제로 세무 서비스라는 거를 받아보고 아 이거 괜찮네 라고 느끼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그러고 아 내가 기장을 할 때였구나 라는 거를 이제 그때서야 자각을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고요. 내가 연 소득이 7,500이 넘는다, 프리랜서 분들도 그렇고 사업자분들도 그렇고, 그러면은 어느 정도 이제 그런 유형이 좀 바뀌어요. 그런 게 이제 국가에서도 객관적으로 너가 기장을 맡길 때야 라는 걸 알려주는 거니까 그때는 꼭 한번 신고에 대한 상담을 받으면서 한번 좀 고려를 해보셨으면 좋겠다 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결론적으로는 정리를 한번 해보면 안내문을 받았어요. 그럼 그 안내문이 되게 어렵게 써져 있거든요. 그럼 거기서 봐야 될 거는 딱 두 개입니다. 내 유형이 뭔지, 뭐 S는 말할 것도 없고요. A, B, C는 무조건 세무사 사무실로 가셔라. 그게 무조건 세금 싸게 나옵니다. 그리고 D, E도 가급적이면 세무사 사무실로 갔으면 좋겠다. 이거는 약간 수수료를 주고서라도 장부를 신고를 하는 게 싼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갔으면 좋겠다. 그 다음에 아래 유형들은 그냥 혼자서 신고를 하셔도 무방하다라고 일단 신고 유형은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내가 벌어들인 소득이 지급처와 이제 금액들이 다 적혀있기 때문에 작년 1년간에 내가 벌어들였던 소득과 여기 적힌 내용이 맞는지까지 확인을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나 뭐 종합소득세 관련해서 궁금한 게 있으시다거나 아니면은 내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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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분이 애매하다, 아니면 내가 작년에 뭐 이런 상황이었다 라는 개개인마다 다 다르거든요. 그 부분에 대해서도 궁금하신 분들이나 신고에 대해서 의뢰를 맡기시고 싶으신 분들이 있으시면은 밑에 전화번호로 언제든 연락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